4일은 내가 있냐? 나 없냐?
없어.
4일 형님 연습 송현이랑.
송현이랑 4일 있잖아.
아, 4일은 아, 없어 없어. 송현이 이씨 캔슬 났어 이씨.
그러면은 이때
형님이 시트가 없는 거야, 아예?
어, 아예 없는 거야.
그럼 이때 저기 들어가 형이.
너네 둘 다 있어?
어, 아니 우리 아니 수명밖에 없어가지고.
아, 수영밖에 없어?
어, 형이 들어가.
그럼 여기 지워야겠네.
형이 들어가. 우리 여기 하니까.
아, 하나밖에 없어?
음. 좋아 좋아.
아, 승현이가 3, 4일을 못 잡았구나.
어, 3, 4일 내가 못 잡았어. 그럼 4일날 형이 들어가.
나 그러면 수명하고
3번으로. 최고로.
3번이에요, 저희.
응.
최고.
3일이 세연, 세연하고
어.
세,
연습 게임이지,
음.
예.
세연하고.
4일.
3일 세연, 3일이 세연, 4일이 수명.
4일이 수명. 수명이 3번.
16시 30분.
음. 다음 7일부터는 딱 다 잡혔다 그랬지.
7일은 최고하고
최고밖에 없어.
7일은 제가,
7일로
음.
예, 7일은 제가 회룡한테 들어가요.
7 너도 없고
아, 우리는 없는데 그러면 장원이가 회룡에 들어가니까 우리를 넣어?
예. 그렇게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너랑 나랑 해야지 뭐.
어, 어.
3번에?
3번에?
7일이 나 3번이냐?
어.
7일이 세연 연습 게임.
세연. 응. 아, 타이트하다, 씨.
지금 그 세연이 최고에 두 번 들어갔어요.
어, 두 번. 그 다음에 세 번에 이제 22일까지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안 빠지는 날 없이 다 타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렇지. 8일은 세연, 8일은?
내가 송현하고 연습 게임이니까. 음.
어, 됐고.
아니, 그리고 세연 3번 타임 있으니까 그때 연습 게임 한번 또 들어가시든가.
뭐, 그래도 되죠.
이걸 보세요, 이걸. 응.
음. 아니 그 일단 내가 얘기해 줄게 그럼 일단 8일 8일?
두 번 할 수 있으면 하고.
음.
1번, 아, 2번, 2번이야, 형네는?
일단 넣어봐 그러면.
여기에 최고 넣을게요.
8일 날.
세연에?
음.
오케이.
16일 8일 날 세연 연습 게임 세연.
그 다음에,
그럼 두 번 두 번 끝났어요, 일단. 세연 거 8일 22일 날 들어가고, 3일, 7일에 세연 들어가고,
9일은
9일은 1, 2, 3번이 있어. 1, 2, 3, 4번이야. 장원이가.
9일은 제가 게임이 있어요.
야, 9일은 다 있지 우리?
네.
어.
그럼 9일은 그냥 하고.
연습 들어가고.
10일 날이 게임 있지?
10일 날, 네, 저는 둘 다
잡혔지?
나 9일 1번이지.
있어요.
어.
10일은 내가 경기도청 하고 있고 11일 최고하고 세연이네. 수명이 없네.
저는 밀락 있어요.
둘 다 연습.
이거 두 개 다 그냥 연습이 그냥 연습? 응.
11일 날도 내가
14일.
14일은
1, 2, 3번 다 있어.
14일도 다 진짜 다 있네.
응.
그럼 15일 날 1번
14일도 그러면 연습하지 뭐. 넌 14일은 다 시간이 뭐야?
그렇게 하시고,
똑같아?
14일 1, 2, 3번, 1, 2, 3번.
아, 세연이 2번이야?
어. 수명이 3번이고.
세연이 2번? 넌 1번.
제가 3번이에요, 14일.
아니지. 그걸 보고.
15일 날 1번 저희랑 하시죠?
15일도 다 있고.
어.
그럼 시트가 놀잖아.
네, 다 있어요. 아니, 15, 1번, 2번밖에 없어요.
아니, 수명이 2번이야. 1번, 2번이야. 1번, 2번. 서울 최고하고 세현 1번이고 수명 2번이야.
아, 1번 때 연습 게임 하자고? 최고 1번 때?
응. 수명이라.
그러면은 저희랑 1, 2번 같이 하실래요?
그래도 되고.
저희랑 최고가 안 잡았었으니까. 아니다, 이때 한번 잡았구나.
그러면은
4일날 우리 거 한번 타니까 형님네 거 15를 타고
15일 1번을 수명하고 연습 게임. 그럼 둘 다 연습 게임을 하자고? 1, 2번?
그치, 만약에 하면 이렇게.
두 개 형님이 타시려면은 저희가 그렇게 하고, 아니면 하나만 타신다 그러면은
1, 2번? 두 번 해, 그러면? 09시, 13시.
그럼 여기 가고
14일을 어떻게 해야 되나? 14일을 그러면? 14일.
그러면은 1번 있으니까
14일 서울 최고 1번 한 타임 튀잖아요.
수명은 3번이고
수명이
세연이 1번 들어가서 연습 게임을 한번 하시면 다 한 번 최고 빼고는 한 번씩 두 번씩 타는 건데.
한번 다 돌 수 있겠네. 음.
14일도 14일도 두 번, 14일도 두 번 할까 그러면?
그래. 많이 하면 좋으니까.
1, 2번?
그러면 1번에 세연이 하고,
응?
아니다, 아니다.
14일 1번은 세연이 하는 게 맞아요.
1번, 2번. 1번, 2번 세연 너랑 나.
어, 세연이 하고.
1번, 2번을
아니, 2번은 우리랑 지금 잡혀 있어.
어, 그래, 그래야지.
그럼 1번이
아, 14일 날 2번이, 2번도 있어?
2번이 형님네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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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형님네하고 우리잖아.
어, 그렇지.
그리고 3, 4번. 너 2, 3, 4를 다 사는 거야?
아니지, 2, 3번. 1, 2번, 2, 3번, 1번 지금.
저거 수명 3, 4번이잖아.
수명이 3, 4번은 있어.
아니, 4번 없어요.
아, 4번 없어?
네.
그럼 14일이 세연 연습 게임
응.
네. 16일 날 한 번 저 잡아주시면 돼요.
09시.
응.
16일은 어떻게 돼?
16일 1, 3번.
16일은 13, 13번이야, 13번. 17일도 13번.
17일은 나는 게임 있고 16일 날 너 어디 몇 번이라?
17일은 게임 있으니까. 16일 날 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몇 번으로?
아, 16일
네, 아예 없어 지금.
그러니까 1번 1번을 3번을
제가 지금 16일 날 4번을 잡아놨거든요, 일단. 그러면 세연에서 한번 해주세요.
그래?
4번이 막 타임?
네.
응.
근데 될지 안 될지 몰라서. 근데 아예 지금 저는 대관을 못 잡아갖고.
그럼 16일 날 나는 그냥 연습한다.
응, 연습.
그럼 18일. 18일 우리 다 없잖아.
18일이 다 없어.
그럼 나는 다시 해야 돼.
아, 이것들 내가 오늘 아침에 얘기했는데 또 그러네.
그럼 다 된 거네? 다 된 거지?
이 정도면 돼요.
응, 다 됐어.
그리고 21일이 뭐였지?
22일 1번.
연습 게임이었나?
응, 연습해.
4번 살려나?
언제?
그냥 1번만 하고. 근데 일단 4번이 내가 4번 있잖아. 내가 잡았어.
아, 잡았어요?
아, 3번, 3번.
며칠 날? 언제?
22일. 너 하려면 너 같이.
3번을 잡았다고요?
3번 이미 잡혀 있었었지.
형네가?
왜?
없는 거 아니었어?
20일. 아,
둘, 이성이랑 시키지 마요. 진짜. 커트? 네. 범퍼? 20일 날에 3번 있어요? 진짜?
규남이가 또 안 보이네?
응.
기원아버지, 씨.
정환이랑?
정원이 쌍꺼풀 수술했던데. 진짜 가지가지 아주 씨발 오만가지 다. 아, 쌍꺼풀 지금 해야 되냐? 어? 눈썹이 찌른다니 내가 씨발 거기다가 뭘 했다.
쟤도 그래서 했잖아요.
아, 눈썹이 찌르고, 눈썹이 찌르고, 당장 뭐 훈련이, 아, 내가 그런 말을 할래, 본문까지 올라올래다가 또 그런 말 했다가 또, 씨, 어?
아, 너? 왜 이렇게 많이 잡어? 아, 라인을.
얼마나 제 수술하고 얼마나 오래 있었어? 일주일?
일주일 하고 한 3일, 4일? 그리고 sweeping은 안 시켰어요. 딜리버리만 했어요. 이게 떨어지거나 힘을 많이 주면 여기가 터진다 그래서
떨어지니까.
신발 벗고도
아유, 윤경아, 라인 왜 이렇게 라인을 많이 잡냐고. 씨.
진짜 열흘 이상 훈련 못하면 뭐, 씨, 이 새끼는 안 되겠다.
어? 뭐라 그렇게 얘기를 해도, 씨.
손예성이 제가 더 나아.
예성이가?
어. 우리 새끼가 운동 능력이 나쁘지가 않아.
의정부 시설하려고 들어갔나?
23일 날
상대편이 라인 잡는 건 몰라. 아, 전혀 습득이 안 되죠.
응?
저도 그래갖고 못했어.
이현성 그래야 되네.
응? 아니, 오늘 오전에도 하고 왔거든.
어디서?
영상을 보면서
아,
해야 돼. 그래야지. 두들이 되지.
왜 이렇게 라인을 많이 잡냐고. 그것도 이것도 웨이트 재라 그러니까 재지도 않고.
물대회는 어쩔 수 없어.
라인 타이트한데.
괜찮은데?
물대회는 어쩔 수 없어.
끌고 가야 돼.
아,
Not bad.
1점만 내면 되는데 뭐.
아, 21일 16시 30분 있네. 나 하고 가야 돼?
22일 날? 22일 날? 좋지.
최고?
같이 해, 같이 해.
그럼 1, 3번?
21, 1, 3번.
이걸로.
뭐 점심 먹고 또 하면 되잖아.
음,
그럼 끝난 거죠?
음. 이렇게 마무리하고 우리는
한번 볼게요.
그럼 뭐, 운동량은 뭐,
떠나면 되겠네.
3일날 1번 최고 세연, 3번 수명, 4일날 수명 최고 3번,
어, 어, 어.
3일날 세연 최고
최고.
1번,
1번.
1번, 4일날 수명 3번, 3번,
그리고 3번 수명, 수명 최고 3번, 7일날
세연 3번.
최연,
서울 세연 3번, 8일날 최고 2번, 최고 2번, 수명 3번, 세연 최고 3번.
어. 3번. 최고 2번이? 3번. 그렇지.
나 저기 세연 최고 3번 연습 게임.
네, 2번도 있고 형님.
어.
네.
음.
제가 그냥 다 불러드릴게요.
음,
9일날 1번 최고, 2번 수명, 3번 세연.
음,
이거 연습.
10일날 1번 최고, 2번 수명, 3번 수명.
그때 저기 뭐 연습 게임 있대.
네, 11일날 1번 최고, 2번 세연, 3번 수명.
음.
아, 2번 수명. 14일날 1번 최고 세연, 2번 수명 세연, 3번 수명.
언제?
14일날.
어, 어.
15일날 1번 최고 수명, 1번 세연, 2번 수명.
음.
15일 날 1번,
15일 날 1번에 수명하고 연습 게임을 하고 형네가
그리고 2번도 연습 게임이지.
2번이요?
2번은 누구랑 하는 거야?
15일.
2번 안 잡혀 있는데?
15일 날?
아, 2번이 세연하고 연습 게임이었나, 그럼?
아니요?
아니,
아니.
지금 2번이 안 잡혀 있는데?
나 왜 13시, 09시 13시로 적었지, 나? 1번이
1번이 최고랑 수명이 연습 게임.
수명.
그다음 세연은 1번은 저 연습 그냥.
어.